아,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왜 안 비켜?
아, 집에 가고 싶다.
그랬어.
어?
Listen, listen.
아닌 척?
어제 김경은 집 밖에 안 나오겠다고 다짐을 했대.
내가 역전 할머니 들어갈 때는 집 밖에 안 나오겠다고, 이불 밖에도 안 나오겠다 하고
대청감.
회 안 먹는데 영양이 충족이 되는 거야?
안 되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말랐겠지.
그 툭툭 쓰러지기나 할 거라고.
쓰러지는 건 너겠지.
나는 많이 먹는데 왜 쓰러져?
많이 먹어서 그 정도인 거야, 너는.
아니
얼마나 더 먹으라는 거야?
뭐하냐. 설마 여기다 주차하려고 그러냐? 생각이 있냐 없냐?
없나 봐. 우, 비싸게만 다녀.
응.
우.
그러려면 놔줘.
어?
<laughs>
벤티도 있는데 벤티도 먹으면 안 되나 그냥?
아, 나 벤티가 더 좋은데.
나도.
잠시 후
공시약 내지 마.
벤티나 두고 왜 메가를 먹는 거야?
벤티가 취향이 아닌가 보지. 그럼 커피를 미리미리 당신들이 주문하던가.
하긴 여기 집 근처에 벤티가 있는데 주문 안 한 거 보면.
그래, 뭔가 이유가 있겠지.
아니면은 까먹었다고 할 것 같아. 배고파다, 쟤. 너 왜 메가랑 컴포즈만 보기해줬어?
거기는 뒤집어가는 길이잖아. 여긴 가는 길인데.
너 벤티 안 좋아하지?
아니, 좋아해. 나 벤티를 제일 좋아해.
야, 야.
<laughs>
우리 다 벤티를 제일 좋아해.
그 정도면 그냥 바꿔야 되지 않냐?
아, 운전자야 많이 먹어.
와, 얼음을 이렇게.
가세요.
내가 얼음 많이 달라 했거든.
잘했어.
얼음 많이는.
불만 있으면 왜
너가 주문했어. 벤티 먹고 싶다고 말 똑바로 하고.
뭐야, 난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어, 얘들아.
나 아직도 물총이 있어.
어디에 물총 있어?
내 트렁크에. 나 또 갈 거야!
아니 또 가는데 왜 아직도 여기 계절과 원하시면 알아?
차 정리를 안 하신가 보다.
아니, 어차피 또 갈 거니까 그대로 넣어놓은 거.
너 카푸어?
어차피 쓸 거.
1차선 타.
오늘 애들이
뒷차선 타라고?
1차선!
1차선. <laughs> 어라라?
집에 가고 싶어. 우리 티셔츠 갖고 왔어?
아, 맞다.
뭐?
잠옷 안 가져왔는데? 바지만 가져왔어.
반말 정도다.
누가 1박 2일에 옷을 챙겨요?
맞지, 맞지.
잠옷도 바깥 옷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 우리들의 룰은 그런 거잖아.
아, 이 도연이구나, 쟤도.
현, 뭐, 영, 뭐, 다양하거든?
꼭 현으로 알아.
난 정은. 뭔 우편물도 김정은으로 와가지고.
야.
<laughs> 어.
<laughs> 에어컨 틀었어?
덥지?
아니, 날씨 좋으니까 창문 열고 가도 될 것 같아서.
열어.
열어.
에어컨 틀었잖아.
낭비하면 되지 뭐.
두꺼움 죽이지 뭐. 다 지금.
북극곰 기마가!
야, 하나 끼워줬으면 닌 뒤로 와야지.
내 말이 다들 양심이 없어.
싸가지가 있냐 없냐 진짜.
야, 포터 양심 있으면 진짜.
그러니까 뒤로 와라.
같이 가야 되는 애들이야?
아니야.
<laughs> 셋이?
<laughs> 아재기가.
<laughs> 친구야?
아무래도?
그것도 해야지.
세트로 다니는 애들
응.
아, 이해하긴 해.
있더만.
우리도 스키장 줄 섰을 때 떨어지면 조금 서운하잖아.
뭘 봐, 김도연.
시간 운전이나 해. 나 신경 쓰지 말고. 너가 날 왜 봐?
너무 신경 쓰여.
오늘 그거 영상 보고 토론하자.
뭐?
아우 이름 까먹었네.
미미미누.
아, H, H,
아,
어.
H, S,
HV였나?
여기에다가 띄워줘 경은아.
누가 이렇게 클럽 노래를 틀지, 이거?
야, 무서우니까 제발 운전 좀 놔둬! 제발! 당신 운전 못해?
너 이제 운전해.
박가능!
이소라랑 머리가 똑같네.
내 소리 하지 마.
듣지 마.
나 차
5점 F 같다.
너 차가 아니 나는
F는 이런 말 안 해. F 탔다고 말 안 한다고.
야, 저게 세연이 되니까 그런 거야.
지금 조롱할 의도밖에 없잖아요.
아니 이게 차가 나오냐? 진짜 완전 조롱하면서 불러. 해줘 엄마.
이제 슬슬 단풍 들더라.
야, 산 가자 산.
애장사가?
초점을 잃어버리고.
와, 여기 이렇게 예쁘다.
찍으란 소리야?
누가 그런 식으로 그럴 거면 팅티를 마!
아 정말?
뭐 쳐다보고 있네. 야, 운전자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늦었어.
차갑다 차가워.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어.
가져.
분식집에서
여보, 뒤에가 또 왜 저러나 몰라요.
우리 애들 어떻게 시킨 거야?
자기는 당신이어야 되는 거잖아.
아, 우리 일 시간에 그거는 그냥 니들이 자체적으로 한 거지.
많이 졸리신가 보다. 많이 주무시고 싶으신가 보다.
근데 그게 아니라 막 이런 사람도 엄청 많아서 막 이걸 다 우리가 분류해서 단계 다 내려보내고 서류도 내고 다 일일이 땅처럼 내려.
진짜.
아, 못 갈 것 같으면 멈추면 되잖아, 인간아.
주지 마라.
그럼 올라가자.
아니. <laughs> 생각하고 뱉어야지.
<laughs> 우리 내려왔다? 올라가면 된다.
시장에서도 길을 잃을 수 있다. 포토존.
세 명이나 찍어주다니 역시 포토존이다.
빨리 모두 기대하고 있다고 빨리 먹어.
아니, 매워도 안 매운 척 할 거야.
아, 빨리 먹으라고. 빨리 먹으라고.
뜨거워. 안 뜨겁네?
이것이 알고 싶다.
네. 뜬뜬 방금 말씀드렸어요.
아, 먹어봐. 진짜 매워. 못 먹어.
말하는 먹거리 골목.
먹거리 골목이었는데.
여기가 먹거리 골목이라는 곳이거든요. 뒤에서 친구들 저렇게 따라오고 있는데 너 책임을 다해야 될 것이다. 알겠지?
아니, 근데 먹거리 골목.
그래, 복조리 내가 아까 말한 게 이거잖아.
사진이에요.
두 분은 본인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몇 점으로 생각하시나요?
100만 점!
10점 만점인데요?
100만 점! 저 300점이야!
10.
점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laughs> 잠깐만요. 혹시 인스타 아이디 공개하실 가능하신가요?
아니, 싫어요!
다행이다. 휴. <laughs> 기분 좋은 마음에 간장 홀딱 빨아들이고.
오라고 빨리.
기다려봐.
뭘 기다려봐.
아니, 영상 찍는 거 아니야?
이건 영상이고 사진 찍어주는 거고.
아니, 이거는 항상 너 머리끈이 머리가 묶을 만큼이야?
당연하지.
그래?
야, 너네 그 있냐?
아니.
그거 있는 사람.
없어.
폼 클렌징.
있어.
폼 클렌징은 있어. 근데 클렌징 오일
잠깐만, 셋이 뭐 어디 패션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다 편집이야, 다 편집.
<laughs>
힘주지 마.
아, 이거 안 줬어.
깔끔. 말랑거리잖아.
말랑하는데 이렇게까지. 아, 속이 아무것도 없잖아.
뭐가 없어? 이게 다 근육인데. 너 이리 와봐.
저장한.
살 좀 내봐. 얘도 그래.
여기 봐봐.
여긴 안 돼.
아니, 봐봐. 넌 이만큼 들어가거든. 얘는 요만큼 들어가.
물 안 끓었어? 물.
물 안 끓었냐고.
기다려봐.
네가 지금 애들 먹이 줄 때야?
그럼 얘기 먹여줘야지. 우리는 다 쳤고, 어? 얘들 안 줘도 돼?
말 똑바로 해야지.
말도 못하는 애랑 친구할 수 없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술 한잔 하실래요?
<laughs> 너 지금 아, 친구 끝나고 연인 옷이라? 아, 아찔하다.
근데 왜 올라와 있는 거야?
뭐라고? 안 들려.
좀 내려가면 안 될까?
뭐라고?
꺼지라고 있어. 어디가 자기야?
야, 역시 신혼부부는 좀 다르긴 하다.
아니, 뿌리만 요거하는 새끼 아니죠?
신혼은 확실히 좀 무섭네.
어디가?
샤인머스켓 맛, 사과 맛.
샤인머스켓.
사과만 먹어.
왜 물어본 거야?
야, 근데 highly sensitive 그거를 일단 이해했어야 HSP를 외울 수 있잖아. <laughs>
사람들이 다 나 같을 거라고?
응. 그래서 그걸 신경 쓰면서 말하는 거야.
아니, 난 김경진이라고 생각을 해.
어, 그것도 맞다.
응, 응.
다른 결로. 다른 결로. 철저히 다른 결로.
왜 다른 게 약간 궁금해. 이거에서 뭐가 우리 둘 차이가 뭔데?
민지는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이런 걸 저런 걸 신경 쓰겠지 하면서 말하는 느낌이고, 이걸 왜 못해? 얘는. 왜 못하지? 다른 사람도 할 수 있을 거야 하면서 하는 느낌?
너는 다른 사람도 나처럼 이런 말을 들으면은 좀 서운할 수도 있겠지 이렇게 조심하는 결이고, 얘는 본인 생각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왜 안 그러지? 약간 내가 맞는데?
예를 들면?
뭐야? 근데 왜 다들 주먹을 들고
아, 나
예를 들면?
있는 거예요?
내가 뭔 말만 해도 가슴 치잖아.
이걸 왜 못해?
어.
그냥 말하면 되잖아. 말을 하라고. 이런 식으로.
아니 나는 말 안 하고 있는 게 나한테 맞는 거야. 그게 그러면 상대방은 모르는 거잖아.
이거 음.
그러니까 그런 결.
이 정도라고? 아, 기다려.
너는 이런 결이고 얘는 이런 결이고.
오케이. 좋아.
뭔지 알겠지? <laughs> 알겠지?
음.
이해했지? 나도 진짜 정말 반반이어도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아가지고
그래, 난 이게 답답해. 이래도 괜찮아, 저래도 괜찮아.
그래도 51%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니까 나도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간다는 거. 이게 진짜 딱 50대 50이란 말이야. 뭐 이러고 있으면 얘는 진짜 이러고 있는 거지.
안 하고 싶어? 나 혼자 갔다 올게.
50대 50이 없는 사람들이라 그러나 봐.
어.
우리 무조건 51이라도 있으니까 그런 거야.
아, 이럴까? 어, 어.
그렇게 오랫동안 친구를 했는데도 얘가 그런 게 너무 적응이 안 되거든.
30년 같아.
<laughs> 그렇게 오랫동안 친구를 했는데도
안 바뀌 얘도 중요하지 않냐?
너도 중요하고 얘도 중요하고.
지금은 얘 한정.
야, 교육을 20년을 시켜야 말을 듣는구나.
어.
30년, 30년.
고민하는 시간이 짧아졌어. 근데 요새 할 거야 말 거야도 아니야.
가자.
저녁 먹고 찔래? 아니면 그냥 그걸 해줄래? 얘 처음에 어?
어? 다른 선택지 주면 어떻게 20년 만에 갈까 말까 정했는데 <laughs> 20년 동안 또 적응해야 되잖아.
진짜 얘는 절대 안 믿고 그러는데 나 술 먹고 기절하는 것만 아니면은
아, 거짓말.
늘
아, 알람.
음.
알람. 근데 나 진짜 띠링 하면 눈 뜨거든? 증신사에서 템플스테이 할 때 얘 띵, 얘 행동 이렇게 띵 이러고 떠가지고 그거에 깨가지고.
어, 진짜. 맞아. 나도 그것 때문에 깬 것 같아.
나는 그 알람 울리기 전 이거 할 때부터 깨 있어. 그래가지고 그래야지 바로 이렇게 응 이런 소리
울리기 전 그런 소리가 나?
그러니까 얘는 그 스를 듣고 깨는 거고 나는 띵 하면 깨는 건데 스에서 띵 하고 끄니까는
나.
너 눈도 청각도 그래? 시각 청각 다?
응, 그리고 나는 이불이나 베개의 촉감이 내 익숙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막 잠도 좀 깊게 편하게 못 자서 일부러 지금도 긴팔 긴 바지 갖고 왔거든. 우리 집 아닌 촉감을 최대한 없애고 최대한 내 피부에 안 닿게 하고 싶어서. 촉감도 별로 예민하고 시각도 눈도 아프고 귀도 좀 잘 들리고.
야, 너 예술가 해라. 돈 많이 벌 수도 있겠는데.
줄 건 술밖에 없는데.
말주 줘, 말주.
다행이다, 와이프 하나. 이제 그만하고 자자. 아, 뭐 이상할 정도로 잠을 안 잘라고 그래. 왜 그러는 거야? 그럼 나가서 좀 산책 좀 하고 혼자.
열지 마.
그래.
누구세요?
두셔.
휴, 시끄럽냐?
아니, 시끄러웠으면 조용히 해달라 했겠지, 똑똑하고. 그니까. 지금 공평 시간.
뭐야?
누구세요?
네. 저희 방 카드키요?
뭐라고?
몰라. <laughs> 저희 카드키도 저희가 쓰고 있어가지고 그냥 관리자한테 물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래 관리자한테 전화를 대신 해줄 수 있냐는데? 대신 전화하는 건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
그럼 지금 전화를 받으실까?
몰라.
죄송한데요. 저희 203호가 오늘 두드리셔서
203호인데요.
카드키를 달라 그랬어, 우리가.
203호 카드키를
아니, 우리 거 카드키를 달래.
뭐 우리 카드키를
저희 202호 거 카드키를 빌려달라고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분들이 휴대폰도
안에 두고
아니, 놔두고.
안에 두고 카드키도 안에 두고 나오셨대요.
카드키도 안에다 두고 그냥 밖에 나오셨다고.
그래요.
지금 사장님 올라오신대요. 네. 한 명도 카드키, 한 명도 핸드폰을 챙기지 않는 정신머리를 가지고 했다.
정신머리를. 그러니까 정신마비 차린 사람이 한 명도 없네.
그러니까. 아, 나는 펜션 사장 못하겠다. 이 시간에 전화 받고 와야 된다니.
안 할 거잖아.
그래, 너도 하지 마.
어, 돈 벌려면 해.
<laughs>
이 밤에 문을 두드리면서 카드키를 달라 하면은 이상할 거라고 생각을 안 못 하나?
그니까.
그리고 우리 거 카드키가 왜 돼?
그니까. 그긴 했어.
짐 치워. 병원이 여기서 자야 되니까.
여기 아니었어?
여기야.
여기잖아.
여기서 무슨 관짝 같잖아. 다 나와.
카드키 빌려달라는 게 제정신이야? 저런 게 아니지. 똑같이 두드려서 깨울 생각에
해야지. <laughs> 할 거지.
얘들아 안녕해.
Say hi.
안녕.
바이바이.
가는 길에. 아, 나갔다 밥 먹어라. 진짜 너무 많이 넣긴 했어. 솔직히 조금 너가 나한테 밥 사줘야 될 수준이야.
지금 복권이 들어있거든요.
어, 그렇지.
감사합니다.
너 혹시 외국 파리 직원이 찍어주는 그거 봤니 너네?
수치스러우니까 그만하세요.
<laughs>
야, 너 가운데로 가.
냐옹. 보쌈.
열심히 연습해온 애들 다 답변 외운 애들인데?
맞아.
한숨 쉬지 마. 너 치약이 아직도 안 닦였어. 왜?
치약이 아니고 이게 그런 것 같아.
거짐이야?
사람이 참 없어 보이고.
립밤 많이 발라.
응. 이 립밤은 크게 발라.
근데 먹으면 맛없으니까 립밤 발라.
뭐든지 발라.
하여튼 바르든지 말든지. 오, 일정이 그러니까 못 가는 거 자체가 좀 뭐 이게 너무 짜증나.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나는 그럼 찍었을 거 아니야. 나는 홍콩 갔다 와봤으니까 이번에 대만.
이런 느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어떻게 김도현이 의자 땡기라고 하는데.
내가 언제 되게 멀어 지금 나랑.
어.
어.
엄청 멀어.
거의 지금 거의 지금
발차기 해도 돼.
하고 있어.
앞구르기도 가능.
김도현 지금 회장님이야.
근데 너는 놀러 가서 뭘 찍은 거야? <laughs> 왜 우리 차 안에 있는 것만 찍어?
진짜 차랑 숙소.
그니까.
대천인 거나?
아이, 됐다. 자, 봐라 인간들아.
대천역도 아니고 저런 거나.
자.
어, 이거.
피부가 날라다녀요.
아, 켜놓고 갔었어? 혼자 잘 있었어?
잘 있었어?
혼자 잘 있었어?
일부러 그 브런치 파는 느낌에 갔었는데, 야 진짜 너무 그
나 오믈렛
귀여워.
미국에서 그러고
엄마.
뭐? 커플, 학생 커플. 방금까지 손잡고 있었거든?
썸 타는 중인가 봐.
아시안 음식이 의외로 또 제발 뉴욕
썸 타는데.
아무래도.
이
그거 아주 공부를 했다고.
썸네일.
진짜요?
몰라? 빅뱅 몬스터를 몰라?
에이, 알지.
에이.
너 알아.
내가 모른다니까.
아니, 너 알아.
아, 이건 알아.
어. 몬스터. 나 알잖아. 너 억지 부리는 거지? 괜히. 모르는 척 한다.
아니, 모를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 그런 이유 없어.
그래.
난 잊지 말아줘. 거봐, 알잖아.
이 의식이
그래.
그냥 통 따라. 내가 나중에 말하지 않았어?
너가 무의식에 따라 한 거야. 알고 있는데.
이거 동요 아니야?
촉촉촉촉촉.
이거 되게 조그맣게 나와.
야, 쟤는 열어줘야 되는 것 같아.
못 열어?
어, 쟤는 혼자 못 여는 것 같아. 너 어차피 문을 안 열었었어.
아. 미안.
바이.
안녕. 안녕. 안녕.
여기가 너무 얼큰하지 않아요?
응?
방면 좌회전하세요.
왜?
왜?
큰일이다. 이소라 지갑 가지고 와버렸다.
가지가지 하신다 진짜.
야, 지금 여기도 차라리
도둑이야 도둑.
도둑 인터뷰. 2차선 타셔야 해요. 너도 알아봤어? 이심 어디서 할지?
아니, 이제 알아봐야지.
내가 보내놓을게 일단. 안녕, 진짜 고마웠어요, 친구들아.
조심히 가세요.
잘 놀았.
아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왜 안 비켜?
<laughs> 잘라가지고 맨 앞에 붙이기. 아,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왜 안 비켜? 딴딴따라라란단다란다. 편집. 헷갈릴 필요 없어. 편집.
아니야, 고민을 좀 해봐. 아, 집에 가고 싶다. 너도?
아까 그거랑 붙여줄게.